저희는 배당금으로 은퇴 후 세계여행을 이어가고 있는 부부입니다. 얼마 전 한 구독자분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혹시 내 집 마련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질문이 참 어려웠습니다. 저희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이십 년도 전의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이십 대 어린 나이에 결혼했고 신혼을 시작한 첫 집은 저희 둘의 힘으로 마련한 경기도의 삼천만 원짜리 낡은 빌라였습니다. 남편의 회사가 갑자기 서울에서 경기도로 이전하면서 급하게 구한 집이었어요. 그 집에서 산 지 채 일 년이 안 되었을 때 동네의 부동산 사장님께서 이 집을 매입하라고 제안하셨습니다. 저희 인상이 좋다면서 그 동네에 큰 호재가 있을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는 그곳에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거든요. 하루빨리 다시 서울로 가고 싶다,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많이 슬픕니다. 저희가 살던 그 낡은 빌라를 오천만 원에 매입한 분은 판교 신도시 아파트 분양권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땐 정말 속상했어요. 우리가 인생의 첫 기회를 놓친 건 아닐까, 그런 마음에서요. 돌이켜보면 그때 저희 주변에는 부동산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 그런 제안을 해도 그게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깨닫지 못했던 것도 같아요. 만약 그때의 저희에게 부동산 투자에 관해 조언을 해줄 누군가가 가까이 있었다면 그 동네에 어떤 이슈라도 찾아봤을 것 같습니다. 그랬다면 지금의 투자 방식도 조금 달라졌을지도 모르겠어요. 환경이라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회만 되면 초등학생인 조카 녀석들을 붙들고 배당금 복리 가르치고 이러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저희 주변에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례가 많았던 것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주식은 스스로 공부하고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반면 그 당시 부동산 정보는 어디가 핫하다더라, 이 동네가 오른다더라 하는 시기였거든요. 지금과는 많이 다른 것이 대부분 부동산이나 미용실에서 오가는 이야기들이었는데 저는 그런 정보들을 신뢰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십 년도 넘은 이야기지만 그때부터 이미 투자는 결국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걸 느꼈던 것도 같아요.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저희는 부동산을 투자 대상으로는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자산이 미국 주식에 투자되어 있다 보니 부동산에 투자할 여력이 없기도 하고, 무엇보다 부동산을 거래하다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생기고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꽤 크다는 걸 경험해 봤습니다. 세입자일 때도 집주인이 되어서도 그런 스트레스를 느끼게 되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는 주식 투자와는 달리 인간관계의 피로도가 굉장히 높은 투자라는 걸 느꼈거든요.
저희와는 다르게 큰 스트레스 없이 부동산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 스트레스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저희는 투자 판단에 대해 온전히 스스로 책임지고 싶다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주가가 오십 퍼센트 떨어져도 그 이유를 이해하고 납득이 되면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유튜브 댓글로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장기 여행 중이시라면서 국내 집은 그럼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뭐 이런 질문인데요. 현재 저희는 서울에 작은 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정상 현재는 현금화하거나 투자금으로 활용할 수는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은퇴자산 목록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집이 비어 있을 때는 동생들이 자주 들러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중에도 국내 관리비가 이중으로 나가는 것도 맞아요. 이건 저희가 계속 해결해야 할 첫 번째 문제고요. 저희는 그래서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지방 소도시 중에서 저희가 살아보고 싶은 곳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는 원주, 세종, 내포, 신도시 등을 최종 베이스캠프 후보지로 보고 실제로 계약 직전까지 갔다가 무산된 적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귀국하게 되면 시간을 내서 다시 여러 지역을 차분히 돌아볼 생각이에요. 늦어도 삼 년 이내에는 지방 소도시로 베이스캠프를 옮기려고 합니다. 그때의 주거 형태는 월세를 고려 중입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과 투자에 관한 구독자분의 질문에는 주택 마련보다 주식 투자에 올인해라, 또는 월세를 살면서 투자금을 만들어라 라던가 무조건 거주할 일 주택을 마련한 후에 투자를 해라 라던가 하는 식의 속 시원한 조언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대한 성공 경험이 없으니 당연히 노하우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반대로 내 집을 소유하고 여행에서 돌아갈 거주지가 있다는 것의 안정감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주식만 하세요 라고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주식은 작은 시드로도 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택 마련을 목표로 하는 와중에도 병행할 수 있죠. 그래서 댓글을 주신 구독자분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주택 고민과는 상관없이 투자 시장에서 완전히 멀어지지는 않으시길 바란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에서도 성공 경험보다 실패 경험이 훨씬 많은 저희가 그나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시장을 떠나지 않으면 기회는 항상 온다는 거, 그거 한 가지입니다. 저희가 집을 다시 구입하게 된다면 아마 육십 대쯤에 주택연금과 거주 환경을 고려해서 결정할 것 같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는 원하는 지방 소도시로 베이스캠프를 옮겨서 여행을 계속하기 편한 환경으로 만들고도 싶습니다.
저희가 모델로 삼는 부부가 계신데요. 은퇴 후에 트레킹을 주로 하면서 세계 여행을 이어가시는 분들인데 여행 전엔 작은 오피스텔로 집을 축소하고 짐을 간소화하신 후 여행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또 유명한 여행 유튜버 부부 중에는 서울 집을 월세로 주고 제주도에는 연세로 살면서 해외여행을 병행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번에 이 주제 영상을 준비하면서 답변을 잘 하고 싶은 마음에 파이어족 관련 채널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슬기로운 파이어족님은 가족과 함께 지방 아파트에 거주 중이신 것 같고 나는 복수님도 서울에서 세종으로 이주하셨더라고요. 결국 저희가 생각한 현실적으로 서울에서 은퇴한 파이어족은 주거비를 줄이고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지방으로 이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부동산이냐 주식이냐는 정답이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남는 질문은 하나인 것 같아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는 무엇인가? 저희는 주식 투자가 마음 편한 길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부동산 투자가 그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파이어족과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은퇴 생활과 주택 마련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가 잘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 조언이 더 궁금하고 필요합니다. 의견 주시면 저도 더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그렇듯이 여러분 모두의 행복한 월요일이 오는 날까지 함께하길 바랍니다.